네, 지금 열한 시가 넘은 시간입니다. 아, 추워. 지금 눈이 꽤 왔, 왔고요. 놀이터에 아직 눈이 쌓여서 깨끗합니다. 우리 딸들이 꼭 가자 그래서 첫눈을 밟고 싶다 그래서 추운데 가겠습니다.
아버지, 아버지 사진 한 장만 찍을게요.
어쩌? 이거, 이거 꼭 그 흑인들 따은 머리 같다, 그죠?
소리로 만들어보자. 안녕. 대박, 빨리 빨리 빨리.
어, 추워.
와, 대박. 이게 무슨 일이야. 내 머리 위에 눈 쌓였어요?
왕비듬이 한 열 개 있다. <laughs> 요, 눈 내린 거 봐라. 놀이터 가겠습니다. 들어가라. 들어가, 지린다.
아, 난 사람들이 안 가본 길로 갈래. 열로.
소리가 나나 볼게. 오, 소리 난다. 대구에 눈이 잘 안 오는데 꽤 많이 오고 있습니다. 내일 출근을 어떻게 하느냐. 아이. 하나, 둘. 하나, 둘. 이제 가자. 춥다. 어, 배 아파. 체력이 되었나?
뒤에.
야, 나 못, 끝나서 못하겠다. 어, 추워. 해볼까? 오.
하는 거예요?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안 내면 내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어?
Yes.
열기다. 이리 올라가자. 됐다. 기대할게. 화이팅.
에이, 진짜지.
또 하나 오셨습니다. 자, 해봐. <laughs> 니는 안 타지. 타봐라, 니나. 저거 타봐라, 저거, 저거. 빨리, 그렇지. 다 타야지, 가지. 다 꽃이다. 야, 이거 속도가 장난 아니야. 아까 붕 달랐잖아. 어, 반대쪽, 반대쪽. 오빠 했죠. 그래. 손 잡지 말고, 바로. 내려와. <laughs> 이야. 자, 보자.
완전 물에 젖어서.
어, 부였다. 방귀 김설이거든.
아니 뭐. 아니야, 오히려 화완 네이션.
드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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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링.